조국하고 이재명 대표 이런 사람들 얼굴 두께는 포항제철에서 특수강판으로 제조하는 모양이라고. 엠만이 해야지, 엠만이. 정말 얼굴이 두꺼워도 후한 묻히어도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는가.
아마 핵미사일로도 못 뚫을 것 같아요. 돈봉투 사건 때문에 그렇게 시끄러웠는데 민주당이 혁신하겠다고 하더니 혁신은 간대갖고 방탄조끼만 나왔다.
네.
결국 또 방탄.
네.
야, 이 민주당은 정말 이 방탄 본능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요. 제가 보면은 이게 이재명의 산성인데 재명 산성의 그 한계라고 봐요.
네. 네.
음.
한계라고 보는데 그 오늘 나온 여론조사 공정인가
네.
어, 예, 예.
거기를 보니까요. 민주당의 혁신
네.
음.
하는 것이 뭐냐 하니까 이재명 대표의 퇴진이 가장 혁신이다라는 의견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네.
음. <laughs>
말하자면 수치로.
<laughs> 네.
제가 확실하게 기억을 못하겠습니다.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은 제명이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민주당을 지지하는 당원 중에서도 비명계의 지지 성향을 갖는 분들은 이재명 대표가 물러나는 것이 가장 혁신이다.
음. 그렇죠. 있죠. 네.
혁신의
아.
음.
첫걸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군요.
모든 방탄의 근본 원인은 제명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걸 이제 뒤집어서 보면은 모든 방탄의 근원이 재명이고,
그럴까요?
음.
그러니까 이 방탄, 그걸 갖다 민주당을 혁신해서 다시 도약하고 민주당 입장에서 재집권을 하기 위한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서 내년 총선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방법으로 이재명 혁신을 해야 되는데 그 혁신의 첫걸음은 이재명 대표가 물러나는 거다.
네. 네.
어, 네.
아, 근데 국민의힘 입장에선 제명이 남아있어야지 이길 수 있다.
예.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또.
그래서 맨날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 thank you, 그 다음에 방탄벽 thank you,
<laughs>
Thank you.
그러고만 있는 거죠.
<laughs>
어.
예.
명땡이네, 명땡.
<laughs>
<laughs>
그런데 이제 김한규 원내대변인 같은 경우에는 이 체포동의안이 부결된 데 대해서 이제 한동훈 장관의 탓이다. 한동훈 장관이 정치적 발언으로 이제 모욕감을 느낀 의원분들이 부결표에 이제 표를 던졌다.
음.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한동훈 장관 왜 자꾸 이렇게 걸고 넘어진다고 보시는지요?
우선요, 이 얘기를 한 의원이 정치적 내공이 부족해요.
네. 네.
음.
설사 그렇게 하더라도 이 발언이 몰고 올 파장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거 안 하고 그냥 순간에 느낀 감정을 그대로 얘기한 거거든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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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나쁘다고 한마디 한 거죠.
어, 기분 나쁘다고 한마디 한 건데 아마 이 의원은 뭐 초선 아니면 초선일 거예요, 아마.
네. 네.
음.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내공이 부족하다고 보고요.
네.
그 다음에 민주당에서는 진짜 한동훈 장관이 밉죠.
음.
네.
왜냐면은 막 가서 이상민 행안부 장관처럼 다 걸고 넘어져야 싶은데 그렇게 뺀질, 아니, 그러니까 미국 <laughs> 민주당 입장에서요.
네. 그렇죠. 예.
보면 뺀질 뺀질 빠져나가죠. 그러면서 또 말은 좀 잘합니까?
예. 뒷다리를 아무리 걸어도 안 걸려요.
어? 그러니까요. 막 걸어도 빠져나가고 빠져나가고.
<laughs> 뒷다리 걸다 자기들이 넘어져요, 이렇게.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는요. 정말 그 속칭 미칠 지경이죠. 민주당
어.
아, 아, 네, 네, 네.
입장에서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걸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어.
네.
인정해야 된다. 그리고 한동훈 장관이요.
음, 음.
더더구나 제가 보기에는 여론 들어보면은 그 사십 대 여성 이런 분들한테 인기가 좋아요.
네.
어, 그렇죠.
아, 네, 네.
그리고 또 삼십 대 여성들한테 인기가 좋은 게 뭐냐면은 이 자기 세대하고 같은 그런 태도를 보이는 거예요.
네.
음.
아하.
그러니까 옛날 같은 경우는 우리 배성규 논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장관은 국회에 들어가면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예 의원님 그런 할 말을 안 하고
네. 네. 아, 예, 예. 의원님. 네.
음.
참잖아요.
네.
근데 요즘 세대처럼 할 말을 해요.
네.
아하.
자기가 처진 왜 엠지 세대에서 말하자면 한동훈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 아닙니까?
엠지군요, 엠지. 예. <laughs> 네. 네.
그래서 아주 신세대의 맨 기수 같아요.
네, 아.
어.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얘기를 해도 당당하게 내 의견을 얘기하는,
네. 그렇죠. 제 말이 틀린 게 뭡니까?
음.
그렇죠. 그런 장관.
라고 딱 하죠. 네.
그런 측면에서 국민적 지지, 이 아주 그 좋은
어.
네.
지지도란 걸까? 또 국민적인 우호적 감정이 굉장히 있단 말이에요.
아, 네.
그런 걸 민주당이 이게 간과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오히려 한동훈을 계속 키워주고 있다는 생각이
음.
그렇습니다.
드는데 여기서 한동훈 장관 혹시 내년 총선에
그렇습니다.
어.
나올까요?
이제 제 사석에서 들었는데요.
네, 사석에서.
어, 네네.
사석에서 들었는데 이제 그 인사권자, <laughs> 인사권자께서 한동훈 장관을 안 내보내려는 생각이 더 많다고 저는 그렇게
네. 네. 네.
어,
아, 오히려
들었습니다.
그렇군요.
내각에서 계속 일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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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아.
본인은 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네.
한동훈 장관이요? 한동훈 장관은 인사권자가 시킨 대로 하겠죠.
어. <laughs>
<laughs> 아니, 본인이야 때가
<laughs> 네.
네.
돼서 아니, 대통령 그 되는 길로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예.
어.
본인이 생각하는 또 어떤 그 펼쳐보고 싶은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제가 보면은요, 한동훈 장관은 나름대로 이게 검사 생활을 하면서 또 어떤 확실한 그 국가관이나 나름대로 철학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뭐 소수자를
음, 음.
음.
돕는다든지.
그렇죠, 그렇죠.
그러고 보니까요, 여느 법무부 장관하고 달라요. 꼭 정치적으로 이런 검찰 수사 이런 것에만 관여하는 게 아니라 한동훈 장관이요, 교도 행정 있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교도행정 굉장히 관심 많아요.
엄청 신경 쓰잖아요.
그리고 이민 뭐 이런 것도 관심 많아요.
그렇죠. 이민처 이런 것도 간섭하고 나름대로 그 굉장히 그 엠지 세대의 선두주자로서 그
네. 아하.
어.
철학도 있는 것 같고 나름대로 좀 그 쌓아가는 것 같고.
아, 네.
네.
예, 깡패 마약에도 관심 많고요.
그렇습니다. 얘기하는 거 보면은 막 다르잖아요.
<laughs> 네. 네.
평소에 있는 게 막 나오고 그다음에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그런 측면이 있는데 당장에
네. 네.
음.
당장에 내년 총선에 내보내기에는 정부에서 할 일이 더 많지 않느냐.
음.
저도 좀
아하.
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근데 여당에서는 그래도 이런 스타급 장관이 한 명 나와줬으면 하는 생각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나중에 그 여당 지도부하고 대통령하고 깊이, 깊이 상의를 하시, 하겠죠.
아, 조율이, 아, 아하.
그래서 총선에 나가서 승리를 꼭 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 같은 카드가 없어서 총선이 어렵다 그러면 내보낼 수도 있는 거고,
음. 아하.
음.
한동훈 장관 없이 아무튼 어떻게 많이 열심히 노력해볼 수 있다 하면은 최대한 아끼는 카드가 되지 않을까 봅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또 이 민주당이 지금 최근에 가장 공세를 하고 있는 부분이 후쿠시마
아.
예.
오염수 문제라고 하는데, 뭐 한덕수 총리가 뭐 이제 자주 몰, 뭐 질문하니까 아니, 마실 수 있느냐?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마실 수 있다 하긴 했지만, 근데 이 뭐 이걸 갖고도 또 총리가 일본 앞잡이냐 뭐 그러고 하는데, 사실 이 정부 여당 입장에서도 부담이 꽤 큰 사안이에요.
음.
이게 사실 과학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다고 지금 나와 있긴 하지만 또 국민 불안은 여전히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음.
근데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정말 그 조선일보하고 티비조선이 <laughs> 가장 앞장선 것 같아요.
네.
과학적으로.
네.
그래서 이게 오염수, 오염 처리수가 과학적으로는 진짜 문제가 없다라는 여론이
네. 네.
음.
많이 형성돼 있어요.
네.
예, 그건 압니다. 그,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데 제가 이제 민주당의 아주 적극 지지자들, 또 이제 호남 제 고향 출신 분들 이렇게 쭉 만나 보면은요,
네. 네. 네.
음.
문제가 그거예요. 아, 오염수는 별 문제가 없는 것 같다.
아, 네.
그런데 왜, 왜 윤석열 정부에서 일본 편을 드느냐.
네. 아.
이 반일
아.
어.
감정이 딱 있는 거예요.
네네.
아.
그러니까 정부가 이런 부분도 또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봐요.
음.
아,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내가 마셔도 된다. 더더구나 국무총리께서 공식적으로 마셔도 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결국에 뭐가 되냐면, 어, 일본 편을 드네
네. 네.
음.
끝까지. 어, 이런 그, 예, 그 인식을 줄 수가 있거든요.
아하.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측면에 좀 신중해야
어, 그렇죠. 음.
그렇죠.
된다.
네.
정부의 공식 입장은 이거예요. 아이에이이에이와 국제사회가 검증을 하면 그 결과에 우리도 따르겠다.
음.
그렇죠.
그리고 결과에 따르지만 일본 후쿠시마 수산물은 수입하지 않는다. 이게 딱 두 가지 입장이 공식 입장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게 자꾸 국민들한테는 아이고 일본 편이다, 뭐 친일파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야당은 몰아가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예. 근데 그렇게 몰아가는 선수들 아닙니까, 민주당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맨 앞장서 있잖아요.
매일 죽창가를 들었죠.
매일 앞장서고, 그러니까 싱하이밍 대사도 그것 때문에 만나러 간 거 아닙니까?
네, 네,
이를테면은 그런 그 왜곡 선동이 결국에는 그 우중들에게 먹힌 거예요, 사실은 정서상.
네, 네,
그런데 더더구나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반일 감정이 기저에 있기
네.
네,
때문에 그래서 정말 그 악독한 야당을 만나 가지고
음,
음.
정부 여당이 굉장히, 정부가 굉장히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데
음.
네,
그래도 정부가 그 반일 감정에서 뛰어넘어야 돼요.
네.
그런 측면에서 그 각료들이나 이런 것은 언행에 굉장히 신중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진짜로 그렇게만 얘기하면 된다고 봐요.
아이에이이에이 기, 아이에이를 못 믿겠습니까?
그렇죠. 거기는 최고의 전문가들이고 가장 이해 당사자들이니까.
왜 그러니까 민주당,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들한테요. 아이에이이에이 결과도 그럼 아이에이이에이 못 믿으면 어디를 믿습니까?
음.
네.
예? 그러면 결국 아이에이이에이도 그러면 또 이제 민주당 쪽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급진 좌파들은 아이에이이에이도 결국에 미국의 그, 어, 음, 거기에
네. 어, 그죠. 미국, 일본에 다 뭐 매수됐다.
아.
다 매수됐다 그러면 미국 자본이 어쩌고 이제 막 그런 얘기, 운동권 막 논리를 펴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광우병 사드 때 봤잖아요. 뭐 아무것도 아닌데 그걸로 우리 몸이 튀겨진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서 그러면서 반미로 가요.
예, 예, 결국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도록 그 답변만 저는 한다고 하면 좋다고 봐요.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국 전 장관 이야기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서울대가 이제 조국 교수 파면하는데 의결을 했는데 아직 최종 결정이 난 건 아니라고 합니다.
음.
불구속 기소된 지 삼 년 오 개월 만에 이렇게 결정이 내려진 건데, 어, 조국 전 장관의 파면 어떻게 좀 보셨는지요?
저는 만시지탄이라고 봅니다.
아, 네.
서울대도 좀 너무 늦었어요.
그쵸, 늦었죠.
음, 그렇죠.
눈치를 엄청 본 거예요.
예, 너무, 너무 늦었습니다.
네.
너무 늦었고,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것은 조국 교수.
음.
네.
정말 엠만이 해야지, 엠만이. 정말 얼굴이 두꺼워도 후한 묻히어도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는가.
아마 미사일로도 뚫기 힘들 것 같아요.
아, 그래서요, 저희들, 저희들이 <laughs> 농담으로 아마 조국하고 이재명 대표 이런 사람들 얼굴 두께는 포항제철에서 특수강판으로 제조하는 모양이라고. 그 정도 두께라고 그러는데 또 항,
그러니까요. 핵, 핵, 핵미사일로도 못 뚫을 것 같아요.
항소했잖아요. 항소.
아, 그렇죠.
네,
항소해줘 또.
아, 그리고요, 인간적으로
맞습니다.
네.
그렇게 애틋한 부인이 지금 저렇게 그 생활을 하고, 수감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어.
네.
그리고 유죄 판결이 다 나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확정됐어요, 이미.
그러면 그 가정을 생각해서라도 또 그 다음에 대법원 본인이 또 법률가니까 대법원 확정 판결을 생각해서라도 이렇게 행동을 해서는 안
네. 네.
음.
되는데, 근데 제가 생각할 적에는 조국 교수가 진짜 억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음.
아.
예, 왜냐하면 왜 억울하냐면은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그렇게만 안 했어도 내가 대권 후보로 가서
네. 네.
어.
어, 대권 후보로 가서 저 자리에 갈 수도 있는데, 예, 너무, 예.
아. 아, 저 자리가 내 자리인데 네가 나를 잡아서.
그래서 본인이 절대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어, 그렇군요.
못 받아들이면서
아.
음.
어떻게든 이걸 갖다가 아무리 법률적으로 뭐 하고 간에 관계없이 정치적으로 돌파하려고 하는 거죠.
아, 그렇죠.
음.
그래서 정치적으로 돌파하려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이재명 대표 보면 알지 않습니까? 방탄복 입어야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조국이 그 배지 달라고
배지 달라고.
어.
이렇게 몸부림을 치는
아,
네.
그런 과정이다.
그래서 양산으로 가서 문 전 대통령을 만나서 사진 찍고 술
<laughs> 사진 찍고.
예.
마시고.
그렇죠.
야, 그러니까 밀-, 밀어주는 거죠, 지금?
그렇게 해서 그 지지층 쫙 모아가지고
어.
네.
적극 지지층에다가 지지층 민주당 딱 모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재인 세력하고 딱 해서 공천도 받고 그렇게 딱
네.
음.
아, 근데 지금 이제 총선에 나온다.
가겠다.
거의 뭐 기정사실화 돼가는 느낌이 드는데, 근데 국민의힘에서는 조나땡.
네네.
자, 조국만 나오면 thank you다.
<laughs>
아까는 명나땡이었는데, <laughs> 이제 또 조나땡까지 갔는데, 정말 조국 그 전 장관이 총선에 나오면 어떤 여파가, 어, 총선에 어떤 영향력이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음.
근데 제가 생각할 적에는 이제 그 조나땡 뭐 어, 고맙습니다. 물론 전체적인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 여당이 또 잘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아, 네.
여당이 이제 여당이 공천도 좀 무난하게 하고
네. 네.
음.
또 이제 잘된 공천이라는 그 칭찬이 나올 정도로 공천 일단 잘해야 돼요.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근데 아무리 조국이 이렇게 나와도 공천 잘못해 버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요, 하고 딱 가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건 조심해야 될 부분이다.
네.
여당으로서. 그래서 마냥 고맙다고 할 상황은 아니다.
아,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봅니다.
이왕 총선 공천 얘기가 나왔는데, 자, 내년 총선에 자, 어떻게 공천해야 되냐 참 문제인데, 가장 또 사람들이 관심 갖는 것 중에 하나가 친윤 핵심들의 불출마 혹시 있을까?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친윤의 핵심이라고 하면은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뭐 장모 의원님 얘기가 제일 먼저 나오죠.
<laughs> 아, 근데 그분들이 그 불출마해야 될 사유가 뭐가
네. 네. 네.
음.
있습니까?
아하.
그러니까 일단은 그분들을
노블레스 오블리제 차원이다 이런 거죠, 뭐.
아니 임명직에 내면은 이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하.
어.
임명직에.
네.
네.
근데 선출직에 나가서 하는 건 유권자의 선택을 받는
음.
음.
거기 때문에 저는 그것은 좀 가혹하다.
네. 음.
음.
아, 이렇게 생각, 불합리하다.
네.
네.
가혹함을 떠나서 불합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단 그 윤석열 대통령의 개인적인 그 핵심, 그러니까 뭐 검찰 세력, 예, 이런, 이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대거 오면은 국민들이 등 돌리죠.
네. 아, 예. 그렇죠. 검찰 공천 이게 또 얘기 나오죠. 아. 아, 그렇죠.
음.
예, 예, 그것은요.
이거 검사 정권이다 또 이렇게 얘기 나올 수 있죠.
그럼 이제 그 프레임에 갇힐 수도 있고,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또 사석에서 듣기로는 윤석열 대통령이 전혀 그런 생각 안 하고 계신답니다. 예,
음.
아, 검사 공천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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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고 계신답니다.
오, 그건
근데
오.
뭐, 예.
단 새 인물에 대한, 새 인물에 대한 어떤
아.
음.
그 관심은 있다.
네.
아.
그러니까 제가 보면은 제 경험으로 보면은 이게 우리가 어 십육 대,
음.
네.
십오 대, 십오 대, 십육 대 국회의원 공천을 보면은요,
음. 네.
네.
여야가 완전 신인들을 공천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대거 중진들이 낙선을 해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막 그때는 정대철, 조세형
네.
음.
이런 분들이 다 막 낙선하잖아요.
네.
그리고 또 여당 쪽에서는 신인들로 막 홍준표 이런
어.
음.
분들이 대거
네.
그렇죠.
그 진입을 하거든요.
김문수 옛날에 뭐, 뭐, 예, 막
공천을.
음.
대거 들어왔죠.
예, 김, 대거 들어오지 않습니까?
예.
그때 이제 그런 공천을 해야 되지 않느냐는 게 여당 내 이제 기류죠.
아.
음.
그게 신인, 신인.
아, 그렇군요. 신인들.
예, 신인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 공천 중에 비윤들에 대한 얘기도 많아요. 이, 특히 대표적인 게 이준석 이런 사람들을
예.
아, 네.
대비되는 소위 윤석열 대통령과 각을 세웠거나 아니 윤석열 대통령과 가깝지 않은 사람들을 쳐내는 공천을 하면 혹시나 또 이게 공천 파동으로 가지 않느냐 이런 얘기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이준석 공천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음. 네.
근데 이준석 공천은요, 어찌 됐건 간에 이준석 대표, 이준석 전 대표가 그렇게 만들었긴
네.
네.
했습니다만은 이게요, 정치적 박해로 보인다는 거예요.
음.
아.
예, 그러니까 제일로 나쁜 공천이 자기 세력 아니고 자기 눈밖에 난 사람들을 공천 쳐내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정치적으로 보면 정치적 박해거든요.
네.
그냥 박해받은 사람들은요, 동족론이 일어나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말하자면 그 친박연대인가요? 그런 정도에 뭐 국회의원 무수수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당선돼 버리죠.
어마어마하게 됐죠, 그때.
당선돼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민심이란 게 묘해요.
아, 내 편 아닌 남의 편이라도 감싸 안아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제일, 예. 예, 그래서 이 정치적 박해 공천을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어,
아,
예, 예.
박해공천.
그럼 시스템에 의한 공천하면 되잖아요. 굳이 공천 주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음.
당신 실력으로 경선에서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일테면은 지금 현재 뭐 그 규정상 징계를 먹었기 때문에 벌점을 주고 이런 부분은 살짝 걷어줘야죠.
네. 네.
일테면은.
어.
그리고 나서 시스템에서 네가 나가서 경선을 했는데
아, 네. 네.
음.
네.
떨어지면 할 수 없지 않느냐.
어, 그렇죠. 그거 자기 실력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그 유권자들이 국민들이 보, 보고 계신다니까요. 아, 저걸 일부러 공천을 안 줬느냐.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기회를 줬는데도 본인의 하자에 의해서 공천을 못 받았느냐.
네.
음.
이걸 유권자들이 심판을 보고
예, 알겠습니다.
아,
계신다는 거죠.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런 가운데 이제 김기현 대표 취임 백 일을 맞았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가 온갖 설화와 위기를 좀 겪어온 상황인데 백 일에 대한 총평을 좀 해주시자면요.
우선은요, 무슨 백 일을 됐는데 일할 그 기회가 안 주어진 것 같아요.
음.
어, 김기현 대표 그 지도부에게
음.
네.
예.
일할 기회가 안 주어진 것 같아요.
아.
음.
그것은 이제 자이든 타이든 어찌됐든 간에 김재원 설화,
어.
네.
태영호 설화 이게 있어가지고 어, 김기현 대표가 뭐 일할 기회를 못 찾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김기현 호는 출항도 못하고 그냥 단 내리고 계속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도대체 뭘 하고 있느냐 이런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네.
좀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그나마 이제 이준석 트라우마는 거둔 것 같아요.
음. 어.
아, 네.
그러니까 여당의 대표가 대통령을 공격하고 대통령을 괴롭히는 이 정말 트라우마.
네. 그러니까요. 아.
그건 옛날에 유승민 원내대표인가요? 유승민 원내대표가 박근혜 대통령 그랬지
네.
음.
않습니까? 근데 이준석은 대표 자리에서 대통령 당선인 대통령 얼마나 괴롭혔습니까?
네. 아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은 당정 협조, 당정 일체라는 그런 그, 저 명분으로 이제 많이 해소돼서
네. 아, 네.
음.
회의도 많이 하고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측면에서 그런 이제 출발 준비는 다 갖춰져 있고 있는데,
아, 네. 아니, 백 일 동안 출발 준비만 하면 안 되잖아요.
아니 근데 김재원 터지고 이제 저기 뭐 태영호 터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석 달 열흘 돼버린 거죠.
네. 네. 아, 그렇죠. 이제
음.
그래서 좀,
최고위원도 김가람이라는 사람 뽑았고, 이제
예,
예.
발진해야죠. 그, 팍 그냥.
그래서 좀 좋게 봐주십사 이렇게 하는 건데요.
<laughs> 네.
아, 네. 안 그래 특보시니까, 네.
이제 아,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김재원 사, 설화, 태영호 설화가 이렇게 나타났을 때, 특히 김재원 설화가 나타났을 때 김기현 대표가 신속하게 사실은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네. 네. 네, 예, 예.
음.
그게 좀 뜸을 들였다.
맞아요. 어.
이런 비판은 감내해야 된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저는 그렇게 봐요.
음.
이제, 맞아요.
그리고 매사에 마찬가지예요. 매사에.
네.
그러니까 여당은요, 할 일이 뭐냐면은 우선 여당은, 이게 야당의 존재 이유는 막 정부 공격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네.
그럼 이 정부를 누가 막아야 돼요? 여당이 막아야 되는 거
네.
음.
아닙니까? 여당이 막아야 되는데 이 막는 역량에 있어서는요, 저 민주당 아니요, 쌍꾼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진짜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 준비도 지금 제대로 안 된 상태고, 그 다음에 우선 내부 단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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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여당 내부 단합을 하느라고 이 준비도 이제 못하고
네. 네.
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요, 여당이기 때문에 일을 해야 돼요.
일을 해야죠.
음.
예, 그러니까 그걸 입법에서 봐요.
맞아요.
입법에서.
개혁 입법, 민생 입법.
그렇습니다.
네.
그걸 해야죠. 정책을 제시하고.
예를 들어 대통령께서 국정 방향을 제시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교육개혁, 노동개혁, 연금개혁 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연금개혁 같은 경우는 보건복지 소속의 국회의원들이요, 여당 국회의원들이 막 입법을 갖다 내야 돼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래요. 이거 우리 해서 어떻게든 해결하겠습니다.
네.
예, 입법 내야 되고 상임위에서 현재 연금 어떻게 되는가 하는 걸 갖다 국민들한테 막 알리고 상임위에서 활동해야 되고, 그다음 교육개혁이요.
네. 네.
음.
교육개혁하면 교육위 소속 국회의원들, 그다음에 그 여당의 그 교육 전문가들 다 영입하고 비례도 주고 했을 거 아닙니까?
네.
뭐, 뭐, 이 소리가 나야죠.
그러니까요. 아니, 야당은 말도 안 되는 입법하고 입법 폭주를 해요. 근데 여당은 그거 비판하는 거밖에 없어요. 아니, 자기들이 그러면 그거 말고 좀 연금개혁, 교육개혁, 노동개혁 하는 법안을 내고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 공청회 하고 해야죠. 아무것도 안 해요.
아니, 근데 제가 너무 여당 비판하면 나 잘, 잘릴 수도
<laughs>
<laughs> 아, 아, 특보시니까, 네.
있으니까, 아니, 그 그만하고, 야, 야당 비판 그 얘기 잘해주셨는데요.
네.
야, 하다 하다 야당의 세상에
그러니까요.
예.
이재명 그 허위사실 유포, 그 소급
그러니까요.
아, 예.
입법. 와, 야당, 예,
허위사실 말한 거는 죄가 안 되도록 소급하겠다.
소급하겠다. 그 법을, 그 법을 처럼에 누가 해가지고 그 발의 준비를 했잖아요.
아니, 말이 되는 얘기예요, 이게? 아이고. 그러니까요.
이게 그 정, 그 정도로 엉터리인데
네.
음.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여기서는 이제 긍정적인 입법을 내야 돼요.
네. 그죠.
그러니까 지금요 보면은요, 그리고 이제 또 홍보도 해야 돼요.
긍정적 입법 해야죠. 맞아요.
근데 그게 뭐냐면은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알게 모르게 그 성과 하나가 공정의 문제에 있어서
음.
그렇죠.
이 채용 절차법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채용 절차법.
아, 네.
근데 그 법을 많이 지금 개정안을 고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윤석열표 공정채용법으로 바꿨어요.
음.
그래서 지금 공정채용법이라고 이렇게 저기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아, 네.
막
네네.
아, 네.
그 발의들이 막 되고 있는데
음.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입법을 많이 해야 된다니까요.
음.
그러니까요. 그걸 야당이 막으면, 아, 야당이 이러니까 우리가 다수당이 되면 하겠다. 이렇게 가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막 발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불공 채용하는 데서 불공정을 당하지 않도록
아,
음.
음.
법적 제도적 정비를 하는 거.
네.
어, 그런 거. 그다음에 어, 교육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뭐 교육계에서도 어떻게 법률 한다는 거.
그럼요.
그다음에 전교조한테 나쁜 교육 받지 않도록 뭐 고친다든지 할 게 많을 거
네.
네.
아닙니까? 그다음에 언론, 언론 탄압 이런 거 부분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여당은 맨날 대통령 거부권만. 이게 소극적이죠.
그러니까요.
민주당에서 말도 안 되는 법 힘으로 막 폭주해서 입법해 놓으면은
아, 미사일 쏘면은 방공망이 있어야 되는데 방공망이 제로예요, 제로.
오고 그냥 대통령 거부권만 <laughs> 이렇게 해서 좀 음.
네.
그러니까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이 당 대표 특보이신데 앞으로 특보로서 어떤 일을 좀 해나가고 싶으십니까?
네. 음. 네.
그러니까 그 특보에 하는 역할이 이제 좋은 입법이나 좋은 그 여론이라든지 아무튼 좋은 제도 이런 건
네.
음.
그 바로 대표께 바로 직보하는 뭐 회의 절차 안 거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것 그런 역할을 많이 해야 되고요.
네. 아, 네. 네, 그렇죠.
그다음 우리 당에서 용산 대통령실과 어떻게 서로 소통하고 하는데 그런 또 그 윤활유 역할도 해야 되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또 무엇보다도 우리 당이 열심히 하고 잘하고 있다라고 그 우리 국민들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음.
네.
언론과 소통을 많이 하는
그렇죠.
음.
그런 역할을 할 생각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